어라어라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평소보다 방송을 일찍 켰습니다. 일찍 켠 만큼 또 일찍 하고 일찍 들어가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불금이기도 하니까 후다후다 빨리 하고 중요한 소식들 확인한 뒤에 마무리하고 편하고 즐거운 주말을 맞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소식 이어서 볼게요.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아무래도 이제 리플넷 관련된 소식이 될 겁니다. 그 얼마 전에 트랭글로를 리플사가 이제 투자로, 비즈니스, 전략적 비즈니스 투자로 이제 지분을 상당 부분을 인수하면서 이제 그 기업과 힘을 합쳐서 동남아 지역에 뭔가 전략적으로 ODL을 활용할 걸, 그 지역에 특화되게 뭔가 비즈니스 이어나갈 소식을 발표했었는데, 노바티가 원래 리플사의 고객이었습니다. 리플에 들어왔는데 오늘 이제 방금 얘기한 그 소식, 동남아시아 지역에 특화된 이 ODL 관련된 소식과 결을 같이 해서 노바티라고 하는 호주에 있는 이 payment 회사가 ODL 참여 소식을 공개적으로 알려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소식들 어떤 소식들인지 자세한 내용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노바티 소식이 이어지면서 트랭글로도 이제 얼마 전에 이미 공개가 됐지만 관련된 소식을 본인들 웹사이트를 통해 홈페이지 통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4월 9일이죠, 오늘.
자, 그래서 내용 쭉 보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여기서 우리가 좀 참고해야 될 거는 자, 보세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디 있을까요? 자, 어딨냐, 왜 안 보이냐? 왜 안 보이냐? 아, 이 부분. 이 부분 같은 경우 좀 우리가 주시해서 봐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자, 보시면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 ODL의 이 엄청난 효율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ODL을 통해서 본인들이 이 뭔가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 준비해야 될 infrastructure라든가 뭔가 이제 지불을 하기 위해서 네트워크 뭐 연결하고 막 이런 것들 구현해야 될 것들을 빠르고 쉽게 할 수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 장점을 얘기하지만 이런 장점에도 불구하고 기대한 것보다 분명히 이런 혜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대한 만큼 뭔가 이제 퍼지지 않고 있다는 거죠, 시장 안에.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예전부터 함께 얘기를 해왔지만은 네트워크 이펙트가 되게 강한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면 리플넷이라는 게 네트워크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리플넷에 참여하는 customer들이 많아질수록 시너지가 나는 그런 류의 형태, 플랫폼이기 때문에 지금은 아마 리플사가 최근에 자세한 숫자를 공개 안 하지만 뭐 400 그 정도 넘었겠죠. 400에서 500 사이 될 텐데 그런 숫자보다 뭔가 더 많아지고, 그리고 ODL 역시도 ODL 사용 가능한 그런 국가가 늘어나고 사용 고객들이 늘어나야지 유동성이 풍부해지고 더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시너지 효과가 아직 네트워크 이펙트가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생각보다 더디다는 게 여기에서도 언급이 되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또 참고할 게 이런 부분들 보면 트랭글로가 지금 주력하고 있는 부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예를 들면은 이 말레이시아 언급이 되고 있거든요. 말레이시아. 그리고 동시에 아프리카 지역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최근에 아프리카에서 소식이 있었죠. 동남이래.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이제 ODL 관련된 승인을 받기도 했는데, 뭔가 다 연결이 되고 있죠, 지금. 아프리카 지역 얘기 나오고, 필리핀 원래 ODL 됐었고요. 이제 말레이시아 나왔고, 본인들이 주력하고 있는.
그러니까 이제 대충 감이 오는 겁니다. 지금 리플사가 이 회사를 지분을 인수해가면서 되게 마치 머니그램처럼 ODL의 전략적 거점으로 활용할 생각으로 그렇게 지분을 인수했는데, 지금 주력하는 곳들이 다 나오고 있죠. 말레이시아라던가, 아마도 말레이시아도 우선순위를 둔 ODL 국가, 그리고 사용 가능한 국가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다 맞아떨어지니까 이 회사를 인수를 했던 거겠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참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남아시아 지역에 굉장히 주력하고 있고, 실제로 리플사가 공들인 만큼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거. 작년에 그 수엘 때 동남아시아 지역의 발전 속도에 대해, 성장 속도에 대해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1년 사이 10배 성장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게 연마다 그렇게 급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규제 역시도 리플사한테 좀 유리하게 미국과는 다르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리플사가 공도 많이 들이고 있고, 실제로 아웃풋, 결과도 되게 좋은 것 같다. 앞으로도 그 추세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저렇게 전략적인 투자를 감행해서 여기에 공을 많이 들이는 거겠죠. 자, 그 소식이고요. 아, 재밌는 거 여러분들, 얼마 전에 리플사가 SEC한테 이제 정보 공개해라, 이더리움, 비트코인 왜 너희는 증권 아니라고 판단했는지 관련 정보 공개해라 했고, 대부분을 넷번 판사가 손을 들어줌으로써, 리플사의 손을 들어줌으로써 이겼었는데요. 그 스크립트가 공개돼서 올라왔습니다. 되게 재밌어요. 여러분들 뭐 시간 되실 때 한 번쯤 읽어봐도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요. 뭐 이미 알려진 내용이지만 스크립트를 통해서 좀 더 정확하게 그때 변호사들이랑 판사가 어떤 발언했는지 정확히 볼 수 있거든요. 되게 재밌습니다. 보시면은 그때 이제 판사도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한 정리를 위해서, 야, 니네 공식적인 입장이 비트코인 이더가 시큐리티가 아니라고 한 게 아니라면서 그 부분에 대해 좀 확인을 해줘라. 되게 구별짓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쪽 블리즈라는 변호사, SEC 변호사거든요. 예, 본인도 이제 이 상황에 대해 확실하게, 분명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보시면은 my understanding을 자꾸 갖다 붙여요. 그러니까 <laughs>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변호사가 뭐라 해야 될까요? 지금 굉장히 혼란이 온 것 같아요. SEC의 공식적인 입장을 본인이 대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본인이 법률 대리인으로서 본인 생각을 견해를 얘기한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my understanding이라는 이런 약간 제한적인 그런 용어를 사용해 가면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결국에는 어쨌든 간에 이런 단서를 붙였지만은 없다라는 거예요. 비트코인도 증권이 아니다, 이더도 증권이 아니라고 SEC가 공식적, official로 한 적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변호사의 말이 맞으면 비트코인이나 이더도 언젠가 두들겨 맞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되게 재밌는 거는, 여러분들 되게 재밌는 거는 이거 2020년 9월에 이 지금 언론에 출연한 거거든요. 제이 클레이턴?
Securities without registering with them with the SEC.
이거 보시면 되게 웃겨요. 여기서 뭐라고 나오냐면은 We determine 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We determined that Bitcoin was not a security. It was much more payment
We determine that Bitcoin is not a security라는 얘기가 나와요. 아까 변호사 뭐랬어요? 변호사? 공식적인 입장 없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 제이 클레이턴 저 사악한 친구가 작년 9월에 방금 여러분 영상 보시는 저 방송에 출연해서는 we determine 결정했다라고 얘기해요. We, SEC를 얘기한 거죠. SEC는 비트코인이 security가 아니라고, 증권이 아니라고 결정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이 하나도 안 맞아요, 지금. 되게 재밌는 상황입니다. 이게 물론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법률 관점에 들어갔을 때는 우리가 볼 때 상식선에서 볼 때는 분명히도 의장이 나와서 언론에서 공개적으로 저렇게 얘기한다는 거는 SEC가 비트코인은 증권이 아니라고 결정한 거 아니냐라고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데 뭐 법률 관점에 가서는 막 그런 주장도 할 수 있겠죠. 의장이 혼자서 그냥 설차된 거다. 네, 내부적인 그런 뭐라 해야 될까요? 네, 정상적인 프로세스를 거치지 않고 비트코인이 증권이 아니라고 마치 공식 입장처럼 질러버린 거다. 사실 SEC의 공식 입장 아니다. 뭐 이런 변명도 될 수 있을 텐데 지금 빠져나갈 구멍이 없습니다. 근데 그런 변명은 될 수 있겠지만 그러면 더 웃긴 거예요. 그러면은 얼마나 웃긴 게 되냐면은 리플사가 지금 요구한 게 그거잖아요. SEC는 어떠한 절차에 의해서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라고 결정했는지 그걸 내놔라 했고 판사는 그걸 오케이 해줬어요. 승인 허가를 해줬단 말이에요. 리플사 말대로 필요한 부분이니까 공개하라고. 근데 지금 완전 뭐랄까 외통수인 게 저 변호사 말대로 저 제이 클레이톤이 혼자만의 생각을 마치 공식 입장처럼 얘기한 거라고 하면 내부적으로 그런 문서들이 없다라는 얘기잖아요. 비트코인과 이더 증권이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정확한 기준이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리고 반대로 만약에 저게 공식적인 입장이죠? 그러면은 그 문서를 공개해야 되고 지금 변호사는 말이 안 맞는 말을 하게 돼버린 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느 경우의 수를 대더라도 굉장히 SEC는 좀 <laughs> 약간 꼬였어요. 스텝이 많이 꼬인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질러놓은 게 있어갖고 이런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스텝이 꼬인 상태로 보입니다. 정말 갈수록 상황이 리플사한테 유리해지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브래드 갈링하우스, 우리가 부갈통이라고 놀리는 그 리플 CEO도 저거 이긴 날에, 저 모션 이긴 날에 바로 얘기를 했었죠. Good day라고. <laughs> 자, 그리고 이어서 업계 동향 소식인데요. HSBC가 이제 비트코인 관련된 기업과의 거래를 주식 매입을 금지하는 정책, 이런 거 관련된 걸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모르겠어요. 뭐 이게 좀 약간 뭐라 해야 될까요? 마이크스트러지나 테슬라가 이제 막 비트코인도 기업 이름으로 공개적으로 사들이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약간 반대되는 거를 가고 있거든요. 재밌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을 대량 보유하고 있는 회사의 주식을 구입할 수 없도록 하는 그런 방침을 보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리스크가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일까요? 그 이유까지는 공개가 안 돼 있지만 어쨌든 지금 이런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업계 동향 소식으로 참고하시고요. 자, 앞으로의 일정에 대해 좀, 소송 일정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4월 10일 날 미국 현지 시간 기준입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크리스 라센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친구들은 지금 전략상 본인들에 대한 SEC의 소송을 각하시켜달라고 요청을 해놓은 상태죠. 그래서 그것과 관련된 거를 이제 10일 날 hearing을 합니다. 심리를 합니다. 그래서 진행이 될 거고요. 그리고 한 주 더 뒤에 4월 19일에는 XRP holder들이 이제 개입을 <clears throat> 허가해달라고 신청서를 제출할 수 있게 됐잖아요. SEC에 반대하는 게 각하되고 신청서를 제출할 수 있도록 승인을 받았고 신청서를 냈습니다. 19일 날에 이 모션에 대해서 또 심리가 있을 예정입니다. 지금 한 주 단위로 두 가지의 내용이 예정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노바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호주에 있는 payment 회사인데요. 노바티가 파트너십, 리플넷과의 파트너십 공개하면서 오늘 라이브 들어갔다고 공개를 했거든요. 여러분들 그 소식을 말하면서 얘네가 필리핀 얘기를 했어요. 보시면은 노바티의 공식 announcement죠. 그러니까 statement 공식 문서입니다. 보시면은 now living이라고 돼 now <laughs> live라고 돼 있죠. 네, 오늘 이제 라이브 상태, 사용 상태에 들어갔다는 거고, 보시면은 XRP 언급이 돼 있습니다. 즉 뭐냐? ODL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계약은 작년 10월에 했고, 대략 한 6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예, 본인들 실제 사용까지 6개월 정도 걸렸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그 필리핀이 언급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필리핀 구간, 호주와 필리핀 구간 ODL을 이제 바로 쓰는 거고, 뒤이어서 이제 동남아시아 지역, 마찬가지로 아까랑 결을 같이 하는 소식입니다. 동남아시아 지역의 ODL 사용해서 뭔가 본인들의 비즈니스를 더 확장시키고 효율화시키는데 사용할 거라는 내용이 담겨 있거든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지금 동남아시아 지역에 확실히 공을 들이고 있는 거에 대한 성과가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소식이 공개가 됐고, 여기는 그 기존의 플래시 FX라던가, 다른 곳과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얘네는 좀 사용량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보면은 이 친구들 연간 처리액이 좀 되거든요. 잠깐 볼까요? 노바티그룹. 어디에서 나왔죠? 여기 나왔나? 제가 아까 4조 원 정도 어디서 봤거든요? 근데 못 찾겠네. <laughs> 제가 봤던 거 기억을 떠올리면은 아마 4조 원 정도 처리하는 걸로 나왔던 것 같아요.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니, 이거는 XRP에 대한 value잖아. 네, 제가 잘못 봤나 보네요. 노바티 처리 금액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정확히 기억 안 나네요. 어쨌든 제 기억으로는 좀 액수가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냥 완전 주먹가게 또는 이제 시작한 기업이 아니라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처리하는 핀테크 회사인 것 같았어요. 네. 그래서 그거를 <clears throat> 참고하시면 되고요. 참고로 아이레밋입니다. 필리핀에 있는 아이레밋과의 리플넷 연결로 본인들 ODL 사용을 한다는 얘기예요. 저쪽에서 돈 받아주는 건 아이레밋이 한다는 거죠. 필리핀에서. 서로 이 얘기는 서로 파트너십을 했다는 얘기고요. 예. 자, 그래서 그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들이 지금 연달아 터지는 가운데 얼마 전부터 우리가 봤던 게 뭔가요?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바로 뭐냐면은 ODL 필리핀 구간 많이 늘고 있는 거 보셨잖아요. 예. 안 나오네. 지금 그래프를 보지 못하고 있지만은 제가 어제랑 그저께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이 ODL 갑자기 이제 필리핀 구간 쪽이 몇십만 달러까지 올라가면서 좀 늘어났는데 지금 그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한 주까지는 아직 안 됐지만은 지금 소식들로 미뤄볼 때 지금 여기에 추가되는 신규 고객들이 늘어나서 그렇게 양이 늘어났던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추세가 계속 이어진다고 하면은 앞으로도 계속 몇십만 달러 그리고 더 사용량이 늘어난다면 100만 단위로 끌어올라질 수 있겠죠. 아마도 다 연관 있는 소식이지 않나 싶습니다. 시기가 딱 맞아 떨어지죠 지금.
자, 그리고 재밌는 거는 이 어디죠? 이 단체 이름이 World Blockchain, 예. 뭐 이 단체 이름 뭐죠? World Blockchain I가 뭘까요? I가 Industry Association 이라는 약간 협회 성격을 띠는 단체에서 이제 리포트를 냈는데 그 리포트 안에 지금 보신 것처럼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언급이 되어 있어요. <laughs> 되게 재밌죠? 4월 1일 날 발간한 거거든요. 네, 보시면은 XRP 검색할까요? 네. 보시면은 여기 써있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 근데 여기에 그 내용이 나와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우리 알고 있는 것처럼 patent, 특허, 블록체인 관련된 특허를 계속 취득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동시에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이런 본인들 행보에 맞춰서 어떤 걸 얘기하냐면은 이 뒷부분, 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보이시나요? XRP 토큰과 결합해갖고 이제 이걸 사용함으로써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어떻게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한다고요? Billions of dollar. 예. 그러니까 몇십억 달러를 매년 cross-border payment 사용에 있어서 이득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절감해서. 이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되게 재밌는 거는 몇십억 달러면은 조 단위거든요. 우리나라 따졌을 때 뭐 1조에서 뭐 한 10조 사이쯤 되겠죠. 매년 이 정도를 절감할 수 있다. 즉 이익이 생긴다는 거죠. 절감으로 인해서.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출처가 어딘지는 몰라요. 근데 우리는 그거 본 적 있잖아요, 여러분들. 기억나세요? 저랑 함께 뱅크 오브 아메리카 BoA의 공식 자료로 한번 보신 적이 있거든요. PPT. 거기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본인들이 리플넷 통해서 이 liquidity provider potential이 있다라고, 본인들이 이 유동성 공급을 통해서 은행으로서 유동성 공급 통해서 이런 potential로 리플넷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내부 자료는 본 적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는 그걸 통해서 실제적인 효과로 뭐 몇십억 달러를 절감하는지 이런 내용까지는 없었는데 여긴 지금 그 내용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출처가 명확하지가 않아요. 어디에 나온 내용을 토대로 이렇게 작성했는지 그 부분은 명확하지 않아서 그 부분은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협회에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XRP 사용으로 매년 몇 조 원을 절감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다는 내용이 언급이 됐다는 거.
자, 그리고 업계 동향 소식으로 그냥 이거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러시아 중앙은행이 그 CBDC 본인들 설계를 공개를 했습니다. 오늘 공개를 했고요. 이 친구들 그러니까 two layer로 구성하는 걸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중앙은행이 시중은행까지만 CBDC를 허용하고, 그리고 엔드 유저 땅까지 가는 리테일 부분은 이제 시중은행들, 네트워크 참여자들한테 맡기는 two layer, 이걸로 이제 공개를 했고요. 전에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대부분이 지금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예, 중국 빼고는 대부분이 그렇게 가고 있어요. 그래서 업계 동향 소식으로 방금 설명드린 것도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리플사가 오늘 CCA라고 해갖고 crypto 있죠? 뭐 약자니? Climate Accord 약자네요. 그러니까 이제 암호화폐 쪽에서 이제 환경 보호 관련된 거, 그런 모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 리플사 역시도 가입을 했습니다. 뭐 제가 이제 별도의 말씀을 안 드려도 다 알고 계시죠? 리플사가 이 환경 트렌드, 세계적인 이슈 중에 하나죠. 최대 숙제 중에 하나고, 실제로 이 환경 문제를 고민을 같이 하고 있는 이제 뭐라 해야 될까요? 선진국들 다 같이 뭐 각 나라에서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기준을 정하고 그 이상의 이산화탄소 배출이 되면은 각자 거기에 대한 부담금을 내는 걸로 막 그런 식으로 서로 억제해 가고 있거든요. 이산화탄소 배출 같은 것들을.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 트렌드와 맞춰갖고 암호화폐 역시도 그래야 된다. 그리고 거기에 적합한 건 XRP, 비트코인 봐라, 안 된다. 환경 파괴의 주범이다. 이걸 강조하면서 굉장히 XRP를 부각시키고 있는 전략을 쓰고 있는데, 마케팅적인 측면으로요. 그것과 결을 같이 하는 행동, 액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자, 그리고 하인즈 변호사가 오늘 이제 본인의 의견을 또 올렸는데요. 지금 재상장 운동이 벌어지고 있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코인베이스의 XRP가 재상장되는 거를 기대하고 있고 바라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 관련된 본인의 의견을 올렸는데, 하인즈의 의견은 그렇습니다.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명확하게 서드 파티인 코인베이스가 XRP를 거래, 즉 이제 사용자들이 사고 팔 수 있도록 그 서비스를 제공해도 증권법 위반이 되지 않는다라는 SEC의 명확한 메시지가 없다면 재상장을 하지 않을 걸로 보인다라는 의견을 밝혔어요. 어떻게 보면 되게 논리적이죠. 왜냐면 SEC가 지금 리플사 소송에서도 보이다시피 말을 밥 먹듯이 뒤집잖아요. 막 지네 맘대로. <laughs> 그런 행동 양식을 봤을 때 당연히 코인베이스 입장에서 리스크가 적게, 지금 누가 봐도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은데 그것보다는 규제기관이 명확하게 괜찮다라고 할 때 상장하겠다, 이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뭐 SEC 행동 보면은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할 만하죠. 누가 리스크를 감당하고 싶어 하겠어요. 그래서 되게 아쉬운 부분 같아요. 그러니까 빨리 소송이 종료됐으면 좋겠습니다. 끝나야죠, 빨리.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하루 동안 있었던 소식들 다 살펴보았습니다. 불금이네요. 불금인데 여러분들 신나는 주말, 그리고 XRP도 신나는 주말이 돼서 떡락하지 말고 가격 더 올라서 2달러대에 진입을 하면은 다음 주에 아마 많은 분들이 상쾌하게 다음 주 한 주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음 주 한 주뿐만이 아니라 남은 올해를 <laughs> 되게 상큼하게 시작하시지 않을까, 2달러 넘어가면은 그럴 것 같은데, 좋은 주말, 그리고 XRP 관련돼서도 좋은 소식뿐만 아니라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좋은 일들이 주말 동안 있기를 기대하면서 이쯤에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다시 기승하거든요. 여러분들 건강 꼭 잘 챙기시고 건강하고 즐겁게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날 저녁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월벌바. 뿅.